ค่ะ No, I cannot. ค่ะ อ๋อ คนไทยเหมือนกันอยู่สุวรรณเนี่ยแหละค่ะทำงานอยู่แถวสุวรรณเนี่ยค่ะ
자, 우리 팬 여러분들 잠시 후에 골드와 실버 멤버십 대상으로 진행되는 팬사인회 진행되겠습니다. 팬사인회는 선수단 정비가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정비가 완료되면 진행하겠습니다. 사인회에 참여하시는 골드, 실버 멤버십 팬 여러분들께서는요, 자신의 모든 짐을 들고 사인회 장소로 오셔야 되는데, 아, 네, 사 번 게이트 위쪽으로 오시면요, 네, 출입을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사 번 게이트 위쪽으로 올라오시면 네, 출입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자, 오늘 사인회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혹시 목소리 들리는 위파이 김연견, 김다인, 정지윤 선수, 예, 잠시 정리해 주시고, 네, 우리 네 명의 선수가 정비가 끝나야 예, 사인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네, 고마 선수까지 부탁드릴게요. 네. 자, 우리 정지윤 선수, 김연견 선수, 아, 팬 서비스 너무 좋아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자, 우리 팬 여러분들, 사인회 시작이 오후 여섯 시 이십 분이라 우리 선수분들 네, 내려서 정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바로 칼퇴가 아니라 네, 그 사인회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팬 여러분들도 참고해 주십시오. 오늘 사인회 시작은 오후 여섯 시 이십 분에 시작될 예정입니다. 사인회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모든 선수에게 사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단 한 선수에게 받을 수 있는 사인의 수는 하나입니다. 일 인당 일 사인, 일 인당 일 사인입니다. 자, 모든 팬 여러분께 동등하고 원활한 진행을 위한 규칙이니까요. 양해 그리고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팬사인에 참여하는 해당 선수들이 엽서를 하나씩 갖고 있는데 여기에 사인을 해드릴 건데요. 혹시 사인 받을 물품 갖고 오셨다면 미리 꺼내서 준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배지 나눠드릴 예정입니다. 해당 유튜브 채널 동의하지 않으신 분만 배지 받으셔서 꼭 착용해 주시면 저희가 참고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대건설 팬사인회가 리플 차량으로 진행되는데요. 최대한 부담되지 않게, 부담되지 않게 천천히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차량에 동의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입장시 또는 배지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배지를 받으시면 나가시는 길에 저희 안내 요원에게 수거해 주시면, 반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또 직접